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일호 리서치입니다. 아, 일주일이 금방금방 하네요. 뭐 아침에도 다음 주 일정 뭐 이것도 있지만 조율하는 것 때문에 내가 또 아무튼 뭔가 그리고 아침에 모닝 때 얘기했지만은 어제 금통위 얘기에 대해서도 시장에서는 그냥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싶어하는 거 아니냐.
네. 음,
또 필드 쪽에서는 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아침에도 논의됐었지만 왜 이렇게 보험사들 자본이 줄지?
음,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 뭐 그냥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얘기할 거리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들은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서 하여튼 최소한 클립보드 할 때 녹여내려고 하는데 일단 이번 주에 어제 금통위도 그냥 기사들 보면 뭐 심플하게들 나오지만 금리 내려갔으니까 별거 아니다 하지만 또 여러 가지 시사점들이 있었고 또 최근에 저번에 메리츠들 왜 배당 좀 줄였던 것들 이것도 의미가 뭔지 뭐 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셔야 된다.
음, 네. 음,
건설도 관련해서도 봐야 되고. 네, 여하튼 오늘은 이제 클립보드 있는 것 같고 좀 집중해서 합시다. 다음 주 일정 어떻죠?
네. 어, 일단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월말 월초라서 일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월초니까 초반에 ISM 제조업 지수 나오고요. 주 후반에 어, 고용지표 발표될 예정인데 둘 다 지난달보다는 개선될 거다라고 지금 추정치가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가장 최고치였던 ISM 같은 경우에는 삼월달이 정말 높았거든요. 팔십삼 년 이후 최고치인가 그랬었거든요. 그것보다는 조금 둔화됐지만 사월보다는 개선된 수치가 나올 거다라는 게 오월 전망치입니다. 어, 거기다가 주 후반에 고용지표가 발표될 예정인데 이것도 지난달에 쇼크였잖아요. 뭐 백만 명 늘어날 거라고 했었는데 그때 이십칠만 명이었나요?
그렇죠.
하여튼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이 쇼크였는데 이번 달에는 좀 그것보다는 개선될 거다라는 거고.
잘 나올 것 같은데요. 어제 고용 잘 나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신규 고용, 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요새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지난주에 팬데믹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 가장 긍정적인 수준이었는데 이번 주에 나온 수치가 그거를 또 깼습니다. 그것보다 더 좋은 거죠. 그랬다는 거를 보면은 오월 고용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요인인 거죠.
음.
음, 여기에 추가적으로 한국 수출이 발표가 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한국 수출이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추정치가 와이오와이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칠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게 추정치인데요. 이 정도면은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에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뭐 기저효과가 반영된 것도 있고 지난달 사월에 코로나 때문에 한창 난리나기 시작할 때였잖아요. 그때 생각하면은 기저효과 뭐 영향도 있을 거고, 뭐 글로벌 수요 개선 영향도 있을 거고, 뭐 이것들이 전반적으로 반영된 거기는 한데 어쨌든 지금은 뭐 사십칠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나올 거다라고 추정치가 잡혀 있고요.
사실 이 부분은 우리가 house view로 계속 오월달 수출 증가율 피크, 피크, 예.
이게 맞습니다. 그 피크 레벨 자체는 와이오와이 자체로는 피크 아웃 가능성은 있죠.
와이오와이로는 피크 아웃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기저효과까지 반영된 게 사월이니까요.
예. 예.
근데 뭐 이게 사십칠 퍼센트가 전혀 뭐 근거 없는 수치는 아닙니다. 지금 이십 일 동안 수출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일, 이십일 일 정도에 이렇게 미리 한번 발표를 하는데 그때가 와이오와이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였으니까 사십칠 퍼센트 엉뚱한 숫자는 아니다.
음.
이게 피크 아웃 가능성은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체크하실 이슈는 어, 다음 주 말에 사 일, 오 일이면은 금토일이거든요. 이때 그 G7 재무장관 회담이 있습니다. 그 다음 주였나요? 십일 일, 십삼 일에는 이제 G7 정상회담이 있는데 이 재무장관 회담 같은 경우에는 자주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중요한 이유가 삼월 달인가 사월 달에 이 옐런 재무장관이 그 각 국가별로 법인세 최저세율을 설정해야 된다.
음.
G7이 좀 합의를 하자라고 했는데 최근에 이십오 일 그때 얘기했었던 G7 그 화상회 정상 그 재무장관 화상회담에서 어느 정도 이 조율을 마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좀 세부적인 내용이 다음 주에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이게 세부적인 내용이 다음 주에 나오면은 그 다음 주 G7 정상회담에서는 공식적으로 서명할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 최저 법인세율 이렇게 논의가 된 지 뭐 육 개월도 안 됐는데 이 최저 세, 그 법인세율을 합의를 할 수 있다. 이게 좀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크할 내용은 좀 국내 쪽 이슈 찾다가 넣은 건데요. 어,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하면서 이제 한국군에게 오십오만 회분의 백신을 미국이 공급해주기로 했는데 그거를 어떻게 접종을 할 거냐, 언제 접종을 할 거냐, 이거에 대한 계획이 다음 주에 나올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는 외교부를 통해서 가능한 빨리 이 물량을 공급하겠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공급받은 물량을 빨리 좀 확보를 했으면은 이거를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다음 주에 계획이 나올 거다라고 지금 계획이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다음 주가 어쩌면 우리 이베스트 리서치에서는 좀 기다려왔던 데이터가 나오는 주예요.
맞습니다.
수출 증가율이 이제 우리가 몇 개월 전부터 이제 기저 때문에 와이오와이 증가율로는 아무리 이후에 그 뭐 어마어마하게 늘지 않으면 증가율은 피크 아웃 된다는데 주가의 사실 수출 증가율과 굉장히 연동성이 좀 있는 편이잖아요.
네. 음. 있기, 그것도 있고 수출 증가율이 높은 수준은 레-, 유지를 하겠죠.
음,
근데 모멘텀은 약화된다는 거죠.
음. 그렇죠. 모멘텀이 약화됐을 때 이 부분이 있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금토일 결과 나왔지만 이 부분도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이따 우연히 영어 시간 될지 모르겠는데 되면은 같이 얘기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날이 아예 한국 시간으로 화요일이고, 네, 맞습니다.
쉬죠?
Memorial Day입니다.
Memorial Day. 예.
월요일이 쉬는 날이죠.
그러니까 제가 딴 거보다 아침에 출근하실 때나 그 염동찬 연구원 아침에 빨간 시황 딱 들으면 다 요약될 텐데, 아니, 많이, 생각보다 많이들 안 듣더라고요.
네. 아, <laughs> 네.
예, 예.
아, 그래요? 뭔가 오픈 빨리 끝나죠.
저는 아, 이게 저는 뭐 다, 다른 데 것들도 이제 가끔 그래서 다른 데는 뭔 얘기하나 보면 막 중앙 무언들하고 이런 것들이 많던데, 하여튼 우리의 한계인지 하여튼 예, 하고 그래요.
<laughs> 점점 나아지지 않을까요?
하여튼 그리고 이번 주 차트 볼까요?
네, 이번 주 차트는 두 가지 준비했는데요. 위쪽에 있는 거는 좀 재밌는 데이터인데 이 닭고기 공급량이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 어느 정도냐면 이천십오 년 사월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까지 닭고기 공급량이 줄었습니다. 수요는 늘어나는데 공급이 이렇게 줄어든 이유는 이 공장들이 이렇게 가공하는 공장들이 노동력을 확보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팬데믹 때문에.
음,
그래서 공급량은 줄었는데 이 저는 이런 단어 처음 들어봤는데 뭐 바베큐 시즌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날씨 좋아지니까 미국 사람들도 밖에 나가가지고 고기 구워 먹고 하나 봐요.
음,
그러면서 닭고기 수요는 늘어나는데 이 공급이 좀 부족해가지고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게 뭐 유에스디에이 쪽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음,
음, 근데 좀 저는 이해가 안 가긴 한데 밖에 나가서 고기 구우면 닭고기 굽나요?
저도, 예,
닭고기는 튀겨 먹는 거 아닌가요?
음,
돼지고기 수요가 늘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바베큐용 닭고기 수요가 느는데 공급이 너무 줄어들었고 이게 조금씩 최근에 어, 공급 뭐 병목 현상 이런 것, 인플레이션 이런 거에 대해서 기업들이 조금씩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것도 그 현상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원자재 가격은 올랐고 뭐 이걸 어떻게 전, 그 전가를 하느냐 마느냐 이렇게 계속 얘기가 나와 있는데 어쨌든 어째, 어제 실적을 발표한 달러트리 같은 기업은 유통업체인데 여기에서도 이 제품을 운송하는데 운송비가 너무 많이 든다라는 언급을 실적 발표에서 직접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음.
그만큼 이 공급단에서 이렇게 유통업체들이 좋은 거는 맞는데 이 기업들의 늘어나는 이 비용, 인건비라든지 뭐 이렇게 물류 비용이라든지 원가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부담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 상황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이번에 미국 실적 시장에서 딱 드러나는 게 일 분기가 이익률이 한 십팔 퍼센트 이상이 나왔는데 이 분기 concern이 십오 퍼센트더라고.
네네네네.
그러니까 예, 예, 예.
조금 둔화될 겁니다.
조금이 아니라 사실 그 정도면은 뭔가 일 분기에 좋아졌던 실적이 좀 약간 과했다라는.
그렇죠?
근데 그 이유를 방금 전에 말했던 코스트 쪽을 얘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가격 전가 가능한 기업이 많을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그거를 하나하나 다 디테일하게 잘라내기가 만만치는 않은 것 같고.
지금까지는 됐었는데 점점 힘, 힘들어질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게 수요가 이렇게 하, 순간적으로 좀 폭발을 했었는데 이 삼월달, 사월달 이렇게 경제가 재개되면서 이게 계속해서 수요가 그렇게 폭발을 할 거냐, 억눌렸던 수요가 생각만큼 이렇게 지속력이 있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것 때문에 이 마진율을 좀 하향 조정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만 좋았던 게 아니라 일본도 수출 증가율이 어마어마하게 좋았네요.
네, 어마어마하게 좋았습니다. 일본도 수출 증가율이 월간 기준으로 와이오와이로 지금 이천십 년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었는데 의미 있었던 게 자동차랑 자동차 부품 쪽 수출이 굉장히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최근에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 생각보다 굉장히 좋거든요. 한 한 달, 한 달 반쯤 전에는 이 독일 자동차 업체 폭스바겐 같은 데가 굉장히 난리였잖아요. 최근에 한 일주일 보면은, 일주일, 이주일 보면은 미국 자동차 업체들이 좋은데 테슬라도 좋지만 테슬라보다는 다 그 포드나 지엠 같은 데가 좋은 게 굉장히 특징적입니다.
포드가 그저께 팔 퍼센트가 어제 칠 퍼센트 올랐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뭐 내가 우리가 요즘 최근에 아유 전자할 바에는 현대차 뭐 또, 또 기사 제목을 또 그렇게 땄더라고. 또 나 그게 그 아주 그렇게 일부 얘기한 거거든. 질문을 계속 하길래 나한테 아유, 전자 이렇게 항상 안 좋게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난 전자는 아직은 좀 왜냐면 중간재잖아요.
네.
지금 중간재보다 소비재 보는 타임 아니에요.
음, 그렇죠.
예.
완성차제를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렇죠. 그 개념으로 얘기를 하면서 싸다. 근데 또 Q growth가 있을 수 있다. 근데 그 미국에 터지면 좋은데 그게 나왔길래 나는 주가 올라갈 때 주가 또 계속 빠질 때 또 말했더니 또 뭐. 그런데 나는 그 이브이 관련된 것들 요, 요번 주에 우리 현대 그 이한나 연구원이랑 그 저기 저기 유중이랑 둘이 자료 쓴 거 있는데 아침 모닝 미팅 때도 제가 그거 계속 또 강조했는데 뭐 이렇게 일주일 초반에 좀 주춤하니까 또 그러는데 뭐 이쪽도 좋고 근데 대형주보다는 약간 중소형주 찾는 분위기여서 거기에 있는 중소형들 소개했던 것도 buy call했던 것들도 계속 관심 가졌으면 좋겠다 생각이.
유지웅. 네. 음.
하여튼 포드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네.
이거 그 육 페이지 갖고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어서 뭐 육 페이지 연장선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경기 소비재가 굉장히 좋아요. 경기 소비재라고 하면은 뭐 저희 생각하는 유통, 의류, 뭐 미디어, 자동차, 주택건설 뭐 이런 거 굉장히 다양한 업종들이 포함이 되는데 사월달 소매 판매 증가율이 여기도 뭐 기저효과도 있었겠지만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의복 및 액세서리 이런 거는 거의 와이오와이로 증가율이 칠백 퍼센트가 넘었어요.
그렇죠.
의류 판매 작년 사월이랑 올해 사월이랑 비교하면 일곱 배 늘어난 거죠. 굉장히 크게 늘어난 건데 이 효과 때문에 한 한 달 전쯤, 한 이 주 전까지는 의류 업체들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그 다음은 뭐냐? 의류들 좋았던 거는 맞는데 계속 좋을 거냐? 억눌렸던 거는 의류를 계속해서 이렇게 몇 달씩 사지는 않을 거다. 이런 것 때문에 그 다음은 뭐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들이 자동차 쪽인데 자동차 쪽도 지금 보면은 증가율이 백 퍼센트가 넘었어요. 작년에 비해서 두 배 이상 팔리는 건데 아직까지는 높지는 않겠죠. 왜냐하면은 작년에도 기저효과 반영해서 자동차 두 배니까 어쨌든 그렇다고 하더라도 자동차 증가율 개선되고 있는 거는 맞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주가는 다른 소비재에 비해서 강하지 않았으니까 어, 여기에 포드 같은 데가 이 뭐 이브이 투자 계획까지 발표되는 모멘텀이 더해지면서 한 이 주 동안 굉장히 강했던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음.
여기에 또 하나 좀 보셔야 될 게 이 그림 사 번 보시면은 이 오른쪽 위쪽 오른쪽 보시면은 이게 미국 보안 검색대 통과하는 사람들 수예요.
음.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내려가면 보안 검색대 통과하잖아요.
음.
그 숫자 보시면은 이 팬데믹 이후에 계속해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저쪽에 어 십이월 달쯤에 이렇게 한번 튀었다가 다시 내려오잖아요.
음.
이때가 휴가 시즌입니다. 그 크리스마스 때.
음.
그 다음에 좀 지나가서 삼월 달쯤에 이렇게 쭉 한번 올라가잖아요. 이때가 부활절 때입니다.
음.
연휴 때마다 한 번씩 이 통과 건수가 이렇게 한 번씩 늘어요. 십이월 달엔 늘었다가 줄었는데 삼월 달에는 백신 공급 그 돌아오다 보니까 늘어나다 보니까 늘어나가지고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죠. 다음 주에 이 Memorial Day 연휴입니다.
음.
휴가 가기에도 너무 좋은 날씨 좋은 시즌이죠. 미국은 한국처럼 이렇게 비 안 오겠죠.
음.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늘어나고 그러면은 소비자 쪽에서는 조금 기회가 있을 것 같다. 이게 포인트 첫 번째고요. 아래쪽에 있는 차트는 패키징 업체들이에요. 한국에서는 이 패키징 업체들 별로 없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좀 큰 것들 있어요. 이 뭐 종이 박스 만드는데 그거 뭐 어렵냐 하겠지만 공장 시설 같은 경우도 크고 이 워낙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많이 설비 크니까 이렇게 이익 내는 거 <laughs> 어쨌든 뭐 이런 효과가 내는 것도 있고 어제 잠깐 말씀드렸는데 볼이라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캔이라든지 뭐 유리병, 뚜껑 이런 거 만드는 회사거든요.
음. 음. 음.
이런데도 굉장히 좋다가 최근에 좀 주가가 꺾였습니다. 사람들이 온라인 구매 안 하고 직접 가서 오프라인으로 구매하고 집에서 음식 안 먹고 그러다 보니까 통조림 안 사 먹고 밖에 나가서 레스토랑 가서 외식하고 이런 것 때문에 좀 주가는 오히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 조금 밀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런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소재로 분류되는 업종이거든요.
음.
어쨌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경기 재개 때문에 기, 그 경기 소비재 업종이 좋은 거는 맞고 소재 같은 경우는 좋았었는데 지금은 약간 좀 모멘텀이 둔화되는 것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여기 페이지 그림에 많은 걸 시사되는데 많은 분들이 제가 포트폴리오 재편, 재편 자꾸 얘기를 하는데 많이들 이제 공감대가 확산되고 있으니까 또 다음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를 저는 고민하고 있는데, 분명한 아직까지 지속되고 있는 거는 뭐 여행이라던가 뭐 항공, 심지어 카지노 이런 것까지 다 되는 거고, 사실 밑단에 들어가면 또 이게 뭐 재밌는 거게 뭐냐면, 그러니까 패키징 업체 이런 게 굉장히 의미 있는 거예요.
음, 네. 네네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운송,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플랫폼에서 저 수호항 눌렀던 것들, 그렇죠? 그런 것들은 실적이 잘 나오는데 주가는 왜 이러지? 그러면 대개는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아, 실적 잘 나왔으니까 나 버틸 거야. 그런데 제 생각에는 비중이 높다면 줄여야 돼요. 그런 것들은. 왜냐하면 포트 재편 들어가면 한참 지금 삼성전자 갖고도 최근에 이제 이제서야 욕 절 먹는데, 전자 이미 몇 개월 전부터 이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제 놀랍게도 그 유튜브나 이런 데서는 맨날 슈퍼사이클 얘기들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차적 사고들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 하는 거고, 또 여기서 또 변화가 생기면 또 전자를 보는 타임이 오겠죠.
음.
근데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아까 말했던 중간재보다는 소비재로 가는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buy call했던 뭐 씨제이 제일제당, 씨제이 프레시웨어, 씨제이 프레시웨어도 레스토랑 이런 관련된, 그렇죠.
음. 맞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뭐 포장, 패키징 뭐 이런 것들도 우리도 있어요. 사실 안 좋아지는 것들이. 근데 놀라울 정도로 지금 전혀 이거에 대해서 <laughs> 그러니까 업들을 안 하고 있더라고. 근데 뭐 저희가 커버를 안 하는 걸 방송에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안을 본데, 문득 그래서 제가 포트폴리오 재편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가져가고, 상대적으로 저희가 그래도 buy call하는 것들은 나름 제가 선별해서 하는 것들이니까 그냥 이거저거 다 그냥 좋다 말하는 스타일로 하는 건 사람 아니니까 좀.
네. 뭐 여행 카지노 말씀하시니까 생각난 건데 저기 왼쪽 아래 차트에 있는 거 보시면은 최근 이 주 동안 종목별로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 상위 열 개거든요.
그치? 음.
파란색으로 표시한 게 경기 소비재고 하늘색으로 표시된 게 경기 소비재 아닌 건데 파란색으로 표시된 게 여섯 개예요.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 상위 열 개 중에 여섯 개가 경기 소비재였는데 구성 보면은 자동차 두 개, 그 다음에 크루즈 두 개, 그 다음에 카지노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딱 여행, 카지노, 자동차 이쪽이 미국에서는 성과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지금 분위기를 요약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왜 그럴까요? 주가는 expectation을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내년에 내후년이 되면 백신은 초과 공급 상태에 들어가요.
네. 네.
이십삼 년이면. 그럼 사람들은 생각한 거지. 하반기에 포트를 어떻게 가져갈까. 미리 그래서 선반영해서 삽니다. 보통. 그러니까 그런 걸 감안해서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네.
실적 그리고 체크해야죠. 매주 그래도.
네, 실적 당연히 체크해야죠.
약간 꺾였던데.
팔 페이지요? 팔 페이지에 있는 거?
음.
어, 꺾이지는 않았고 상승률이 완전 둔화됐습니다.
약간 플랫.
당연히 둔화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어닝 시즌 끝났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음, 아직도 이익 추정치 상향 조정되는 종목들이 하향 조정되는 조정, 종목보다는 좀 더 많이 있고요. 뭐 상향 조정되는 종목들 보면은 금융 소재, 그 유틸리티 이런 쪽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융 쪽에서는 좀 증권 쪽이 많이 올라가는데 어, 의외로 종목 중에서는 뭐 대신증권, 한국전력, 엘지디 이런 데, 엘지디스플레이 이런 데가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음.
근데 뭐 아이티 전체적으로 보면 조금 이익 추정치는 하향 조정되기는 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좀 하향 조정되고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최근 클립보드 나올 때 업종별로 얘기하면은 이익 추정치 뭐 소재, 그 다음에 금융이 가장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 말씀을 한 삼, 사 주 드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계속해서 관심은 좀 덜하지만 아무래도 관심은 아이티나 경기 소비재 이쪽에 많이 몰려있지만 이익 추정치 올라가는 거는 여전히 이 금융 쪽이랑 소재 쪽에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아, 오늘은 금요일인데 비도 오고 또 뭐 이렇게 오늘 어제 밤에도 그렇게 결정할 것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인상이 별로 안 좋겠네요.
네.
<laughs> 아, 뭐 어쩔 때는 이것만 하고 있으면 제가 편안하게 할 텐데 왜 이렇게 저 사람은 왔다 갔다 하나 할 텐데 신경 쓰는 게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회의도 많고. 근데 근데 전반적으로 어때요? 우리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한 주인 건 맞죠, 염동찬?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오늘 밤에 나오는 피씨라든지 다음 주 초반에 나오는 그 뭐 당장 내일 아침에 확인할 수 있는 시카고 피엠아이 같은 거 보면은 대충 ISM 분위기는 예측할 수 있거든요. 뭐 Memorial Day 이후의 분위기가 중요할 것 같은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나쁠 거는 없는데 이 그 경제 그 수출 데이터 초반에 나오는 수출 데이터 피크 아웃을 한국 시장에서 어떻게 반영할지 이게 좀 관건일 것 같아요. 결국에는 지표는 좋은데 금융시장의 모멘텀 둔화를 어떻게, 정책적인 모멘텀 둔화를 어떻게 받아들일까? 좀 쉬어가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이 분위기가 바뀌려면은 이 분기 실적이 어느 정도 확인되기 시작하는 유월 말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정도가 제 생각입니다.
저는 아직 법인 브로커들한테 얘기했었잖아요. 사람들이 다음 주 다 미국 지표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어제부터 해서 한국 정책 당, 한국의 정책 당국도 뭔가 좀 약간 뭔가 여러 가지 시그널을 주고 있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어제 이제 기사를 당분간이라는 게 얼마나냐, 뭐 이주열 총재가 무슨 말 한 거냐들 얘기 많이 하는데 분명한 거는 정부가 어떤 투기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불안감을 갖고 있구나. 통방문 보면은 그 정책 방향 수정한 것들 보면.
뭐 월초에는 좀 모멘텀이 약할 것 같다 뭐 이 정도로 애둘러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약간 좀 걱정되는 거는 최근에 뭐 빨간 시황 나와서도 말씀을 드리는데 한 삼, 사일 나타나는 현상이 지난주부터 나타 뭐 그런 것도 있다가 어 최근 삼 일 동안 유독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음.
장 초반에 플러스로 시작해가지고 미국 시장이 장 후반에 마이너스나 상승폭 줄여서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음.
그만큼 좀 거래량이 줄어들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시장의 그 depth라고 하죠. 거래량이 좀 줄어든 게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뭐 추가적으로 활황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서 조금 쉬어가는 것 같아서 어 현재 시점에서는 불안하고, 이 불안한 거에 대한 원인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본소득세와 관련된 내용, 그 다음에 이 다음 주에 나오는 경제지표들, 특히 고용지표 같은 거를 기다리면서 섣불리 액션을 하지는 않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치. 바이든이 자본소득세 빨리 할 것 같죠, 지금 분위기.
아, 아, 그 얘기를 그 빨간 시황에서만 하고 여기서 말 안 했군요.
음,
이 자본소득세 관련된 거는 이게 사월 달엔가 처음 나왔잖아요. 이십 몇 퍼센트를 사십 몇 퍼센트로 올린다는 거는 정말 많이 올리는 건데, 어, 어제 뉴스가 나왔었던 거는 예산안이 내일 나옵니다.
음, 음,
이, 현지 시간으로 이십팔 일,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아직 아닌데 이십팔 일 날 나오는 거에서 자본소득세 인상을 이미 사월 달부터 올린 걸로 반영해서 짜졌다라는 이 월스트리트저널 보고도가 있었어요.
음. 예산이 확보가 안 되니까.
그렇죠. 예산이 그게 돼 있다는 거는,
그걸 안 거두면은 지금 미국은 예산적으로, 왜냐면 인프라 예산도 보니까 약간 공화당과 타협하려고 하는, 타협하려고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음,
그렇죠. 타협 그 하였는데 공화당은 더 타이트하게 얘기하고 있고, 어쨌든 사월부터 적용이면은 지금 오월 말이잖아요.
음.
소급 적용한다는 거니까 이미 이렇게 사-, 차익 실현한 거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의 세금을 물릴 수도 있다라는 건데, 그렇다는 얘기는 많이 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좀 차익 실현 매물 나올 수도 있고 세금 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좀 어제 아이티가 목요일 날에 미국 시장에서 장중에 좀 더 밀리지 않았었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게 최근에 이제 소비자 물가 올라와 봤자 뭐 다음 주에도 뭐 피씨가 오늘 내일 아침에 나오겠구나.
네, 오늘 밤에요.
뭐 그렇죠. 오늘 밤에 나오니까 우리는 내일 아침에 알지.
어, 내일 아침에 보겠죠.
근데 그런 거대한 무슨 뭐 우리가 집계된 데이터만 보는 게 아니라 저희 같은 사람들은 여러 가지 아까 우리 염동찬 연구원이 아까 뭐였지? 그 출입자 그 검색대수 통과 이것도 보듯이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발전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뒤져보는데 저는 뭐 가끔 누가 물어요 저한테.
네네네네. 티에스에이.
아, 뭐 물가가 얼마나 올라가겠습니까? 그냥 우리나라도 주변을 좀 보시면은 이게 갓나지가 않아요 지금.
어.
예, 그러니까 첫째 이게 이제 일각에선 그래서 이런 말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나 혹시나 경기는 그냥 그래가지고 고용도 그렇고 그런데 물가만 올라가면 어떻게 하지?
음,
뭐 이런 걱정들도 하는 사람까지.
정말 <laughs> 무서운 시나리오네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 가능성 굉장히 아, 되게 낮은 가능성인데, 아니 뭐 내가 대단한 얘기한 게 아니니까.
고용은 안 되고 물가는 올라가고. 네.
근데 지금 경기는 별로인데 물가가 쉽게 잠재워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들을 조금씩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은행 같은 데서도 저보다 훨씬 똑똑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고민들을 하는 것 같고, 동방문 보면 제 생각에는 그러다 보면 우리가 왜 자꾸 중간재보다 소비재를 말씀드리냐. 음. 그게 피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당장은.
중간재는 나중에 이게 가격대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거든 지금.
음.
이게
일단은 소비 쪽 같은 경우에는 당장으로서는 좀 빨리 돌아서고 있죠.
당장 살 것 같은 것들, 당장 아직 소비를 많이 안 한 것들을 찾아다니는 거죠.
네.
그래서 어제 씨엔비씨 봤더니 내가 약간 재밌어가지고 약간 mask off, lipstick on 이렇게 적혀있더라고 아래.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발음이 독일어 발음이니까 내가 뭐 다 알아듣시겠지만 그냥 그런 것들 감안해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아유, 발음이 확 들어오네요. <laughs>
그리고 우리가 이제 최근에 종목들도 새로운 종목들 소개하는 것들도 거의 이 on이 됐을 때 음. 뭔가 좀 가능성이 있는 것들 이런 걸 많이 뒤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간재 쪽 사이드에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요새 재밌는 게 전자가 이렇게 좋은데 왜 그러지, 가격이 좋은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지금 화두를 던진 건데 그렇게 이걸 좀만 생각해서 뭐 하워드 막스한테 이 차 사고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그 이 데이터가 앞으로 어떤 데이터로 추론될 수 있는가를 계속 찾아가는 과정인데 오늘 이 매주 나오는데 오늘은 요새 제가 표정이 별로 안 좋게 얘기하다 보니까 싫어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여기에 많은 데이터를 제가 나오면 저는 봐요. 음. 어떻게 보냐? 어, 이거 저랑 몇 분 둘이 떠드는 거 몇 분 들어가서 뭐가 얼마나 이해하시겠어요? 그냥 요 자료를 매주 업데이트 하셔가지고 아, 요래 요건 요게 변했네를 체크해보는 습관만 가져도 그렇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면 아, 요쪽이 변화가 있구나, 저쪽이 변화가 있구나. 이것도 노가다를 대신해 주는 겁니다. 이게 저희들이 제시한 종목을 중간에 또 왜 의견이 바뀔 때가 있냐면 이런 데이터가 변했을 때.
음.
그러니까 어제 난 정신영과 얘기하다가 좀 당황했던 게 한 달 전부터 당황했던 건데 다나와를 계속 톤 다운하는 거야 이 친구가. 근데 내, 내 생각 같아서 방송에서 그냥 별로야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홍식이는 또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오 년 달려오다 잠깐 쉰 거다.
어. 네.
근데 저는 이제 매크로를 보는 사람이니까 최근에 이제 on 분위기가 강해지니까 off에 강한 거였잖아.
음.
그게 그 영향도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아침에도 이제 아직 커버하지 못해서 제가 논의됐던 종목을 다 말씀 못 드리지만 놀랍게도 이제 별 종목이 다 나옵니다. 수영복 회사도 살 수 있는 거고 <laughs> 예를 들어서 찾아보세요. 뭐 그러니까 별 회사가 다 있어요. 별 뒤, 어, 똑같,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딱 현재가를 보고 있는데 그런 독특한 회사들은 또 움직입니다.
비슷한 거 있어요, 미국에. 풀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제가 그걸 왜 하냐? 염동찬의 아침 빨간 시장 홍보로 바뀌었는데 갑자기 아침에 이게 아니었는데 염동찬의 빨간 시장 아침에 들으면 미국 회사 이름이 나올 거예요.
네. <laughs> 네.
그 그거를 사라는 게 아니라 그 회사들이 왜 최근에 좋아지고 있는가. 얼마 전에 카지노 미국이 먼저 돌았거든.
음.
엠지엠 다.
네네, 그쵸.
우리나라 그때 다 얘기 나왔던 게 바로 다음날 다 했던 뭐냐면 파라다이스가 나요? 강원랜드가 나요? 이게 첫 질문이에요.
음.
근데 놀랍게도 그런 거와도 아무 반응이 없다가 주가 하루 뜨고 나면 그때서야 아 오늘 양봉 나왔으니까 매수신호 나왔다고 샀다. 음. 그러니 이게 맨날 뒷붙을 치게 생겼어. 내가 보니까 이 구조를 보니까 이 시장 구조를 그거를 매일 데이터를 보고 하던 사람들은 미리 사두고서 어느 날 움직일지 모르니까 사갖고 있다가 어느 날 딱 뛴 날 보면 그날 더 살 수 있겠지.
음.
그러니까 참 그 차이가 매우 크겠다 생각을 최근 와서 많이 하는데, 그래서 염동찬 빨간 시장 매일 들으세요. 그러니까 아, 아니 홍보가 아니라 진짜 나도 매일 듣는데 당신이랑 뭐 매일 듣는데 왜 그런 것들은 별로 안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홍보도 해주시고.
또 아침부터 잔소리한다고 할 테지만 뭐 그냥 좀 시장이 어렵기 때문에 긴장 바짝 긴장하시는 의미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아침에 미국 플러스 났다고 쫓아가는 바보짓들은 하시지 말고, 그건 그런 장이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차별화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주가가 굉장히 선별해서 접근하지 않으시면 매일매일 엇박자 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장은 사실 매매하긴 좋은 장일 것 같은데 요새 재밌는 거 얘기해 줄까요? 이것도 팁이에요. 비엠 매니저들은 헤매고 있는데 짧게 끊어치는 매 운용하는 곳들 있잖아.
네. 아, 그래요? 그쪽은 괜찮아요?
괜찮아.
종목장이네요.
종목장이라니까.
종목장이네요.
전화하는 데가 그런 데니까 나한테 뭐 어디가 좋아 보이세요? 아, 예 하고 끊는데 <laughs> 별거 없어. 당신 그 영화 빨간 시간 보고서 어제 카지노가 움직였는데요. 내, 내 실화야. 그랬더니 나한테 물어봤던 친구가 저기 뭐더라 파라다이스냐 가운데냐 물어봐서 나 둘 다 요새 업데이트가 안 돼 있다.
음.
그랬더니 그럼 업데이트도 해봐야겠네요. <laughs> 하는데 딴 데 알아봤겠지.
음.
아마 그 담당하는 곳에. 그래서 그런 시장이라는 거. 그런데 하여튼 굉장히 흥미롭다. 요즘 시장은. 그래서 잘만 하시면 되게 좋은 장인데 아마 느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도 비가 오는 날 오늘도 성투들 하시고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예, 함께 고민하시죠.
고민하시죠?